세 시라서 약 여섯 시간 정도 시간이 좀 붕 떠요. 원래 계획상으로는 오늘 리기산을 가려고 했지만 오늘 날씨가 눈, 비 어마어마하게 온다고 예보가 있어서 어제 리기산 다녀오는 바람에 오늘 딱히 할 게 없습니다. 체르마트나 융프라우나 어디를 가도 비슷할 거라서 잔업 남은 것들이 좀 있어요. 그리고 좀 마저 하고 일단은 이 숙소에서 좀 더 쉴 예정이고요. 네, 오늘은 이동하고 밥 먹고 그러고 끝나려고 했는데 음, 지금 제가 묵고 있는 백패커스 소넨호프에서는 체크인을 하면은 요런 교통 패스권을 줘요. 근데 이 교통 패스권을 쓸 수 있는 기간이 이 숙소에 숙박을 하는 기간 동안인데 그러다 보니까 오늘까지 사용을 할 수 있어요. 교통권을 사용해서 갈 수 있는 곳 중에 하나가 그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에 나왔던 이젤발트라는 마을을 왕복할 수 있는 버스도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인터라켄에서 이젤발트를 가기 위해서는 백삼 번 버스를 타야 되는데요. 구글맵 기준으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. 근데 이젤발트가 종착점이라서 그냥 타고 멍 때리면은 도착한다고 합니다. 백삼 번 버스가 오고 있습니다. Thank you. Can I use one? 오, 호수다. 여기서부터 호수가 시작이 되네요. 이게 아마 브리엔츠 호수일 겁니다. 이 브리엔츠 호수도 엄청 커요. 인터라켄의 동쪽 끝에서부터 이젤발트, 그리고 저 끝에 있는 마을까지도 이어지는 호수고요. 그래서 이 백삼 번 버스를 타고 가면서 왼쪽에 앉아야 되는 이유가 이 호수를 바라보면서 갈 수 있는 view 때문이고요. 날씨가 조금만 더 좋다면 지금 호수가 에메랄드 빛이 살짝 감돌긴 하거든요. 근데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조금 그 색이 바래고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쉬워요. 어, 이런 언덕을 또 지나갈 줄은 몰랐네. 낮은 도로를 따라갈 줄 알았더니 엄청 높은 산을 타고 가네요. 와. 자, 지금은 그나마 옆에 왼쪽에 가드레일이 있는데 아까 이 가드레일도 없는 진짜 깎아지는 절벽 같은 데를 그냥 지나왔어요. 와. 우와. 풍경 미쳤다. 이제 다시 저 아래에 있는 브리엔츠 호수로 내려가는 중입니다.
저 아래가 아마 이젤발트가 아닐까 싶어요. 어쨌거나 저쨌거나 도착을 했습니다. 버스의 한 절반 이상은 중국 분들인 것 같아요. 네, 중국어랑 영어랑 간간히 들리는데, 사실 이 이젤발트라는 동네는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가 나오기 전까지는 크게 유명한 마을은 아니었어서 그냥 스, 스위스에 있는 작은 마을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호수가 좀 더 에메랄드 빛이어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좀 많이 흐리다 보니까 그 색이 좀 많이 바래서 아쉽긴 해요. 그리고 지금 저기 사람들이 서 있는 곳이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에서 현빈 배우가 피아노를 쳤던 위치인데, 사실 저걸 보러 오는 관광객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여기 현지에 사는 분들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사람들을 어떻게 좀 줄여보고자 여기 보면 입구에다가 돈을 받을 수 있는 기기를 설치하고 입구를 막아놨어요. 그래서 한 사람씩 돈을 내고 들어가서 저기 사진 찍는 건데, 이거 들어간 가격이 약 오 프랑 정도 한다고 해요. 오 프랑이면은 거의 한 팔천 원 정도인데 굳이 그 돈을 내고 가서 찍을 필요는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진짜 저게 다네. 근데 정말 저기서 사진 찍는 저 배경이 다라서 마을 구경이나 좀 하겠습니다. 근데 사실 마을 구경도 <laughs> 애매하죠. 원래 관광지가 아니다, 아니고 여기는 현지 주민들이 사는 마을이다 보니까 뭔가 기념품 샵이나 이런 그 흔한 카페도 안 보이네? 커피 먹을 데도 없구나. 어... 그냥 버스 정류장 하나 있고 이게 다네요. 우와, 이렇게 할 게 없는 곳일 줄이야. 카페 하나 정도는 있어서 뭔가 커피 정도는 먹으면 되겠지 싶었는데, 어, 아, 왜 그러냐면 여기 배차 간격이 한 시간이거든요. 즉 도착한 이후에 여기 떠나려면 최소 한 시간 뒤에 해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뭐 하면서 보내지? 저건 아마 여기 집에서 태어난 애기들을 상징으로 해놓은 것 같네요. 네. 진짜 현지 주민들이 사는 동네라서 뭔가 깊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왠지 죄, 죄송스러워지는 느낌. 네, 풍경은 예쁩니다. 스위스라 풍경은 사실 안 예쁘다고 하기 어려운 풍경이지만, 아, 이쪽이 제가 왔던 길이고 저는 이쪽으로 가서 아마 여기로 가면은 아까 지나왔던 놀이터 쪽이 나올 것 같은데, 어차피 이 마을에 온 이상 한 시간은 떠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시간 동안 산책을 좀 하면서 오늘 날씨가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비가 오는군요. 뭐 그래도 다행히 우산 챙긴 덕분에 비는 안 맞을 것 같고요. 음, 이젤발트라는 마을은 정말 저 리정혁 씨가 피아노를 쳤던 거 빼고는 그냥 진짜 너무 작은 현지 사람들이 사는 마을이라서 딱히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다만 브리엔츠호수 자체가 너무 예뻐서 멍 때리긴 좋은데 오늘같이 비가 온 날에 멍 때리기도 좀 애매해서 조금 슬프긴 하네요. 여기 안내문구에 현빈 씨와 같은 방에 묵으세요라고 되어 있군요. <laughs> 호텔 샬롯? 샬랏 듀라크? 네, 저기 현빈이 묵었었나 봅니다. 이제 비가 엄청 오네요. 아마 오늘부터는 날씨가 계속 안 좋다고 들어서 어떻게 보면 강제로 숙소에서 계속 쉬는 나날을 보낼 것 같습니다. 우와, 이씨. 이거 낭떠러지야. 우와, 씨. 이제 캐리어를 끌고 인터라켄 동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동역에 가서 기차를 탈 거고요. 하, 오늘은 진짜 내가 떠난 날이라 그런지 안개도 그렇게 많지 않고 풍경이 다 보이네. 아이, 섭섭하기 싫이. 가봅시다. 또 다음 마을로. 십 년 만이지만 그대로여서 참 좋았다. 또 다음에 오겠죠. 십 년 전에 내가 다시 여기 오겠어 생각했는데 이렇게 왔듯이 또 다음에 오겠죠. 인터라켄 동역에서 열차를 탔고요. 약 오 분 뒤면 출발할 것 같습니다. 스위스에서의 마지막 숙소로 이동합니다. 구 년 전에는 가보지 못했던 거길 대체 왜 안 갔냐고 정말 좋은 곳이라고 소문이 무성하고 아이거 북벽을 바로 앞에서 볼 수 있다는, 초점이 잘 안 잡히지만 그린델발트 저기로 갑니다. 와, 나 이 풍경 보고 싶었어. 이제 곧 도착하는군요. 네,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. 생각보다 더 예쁜 곳 같아요. 올라오면서 봤던 그 어두워지는 풍경 안에 하얀 설원 위에 있는 집들이 노란색 전구색 빛을 피고 있는, 아, 그 풍경 진짜 보고 싶었던 건데 구글맵으로 숙소 위치를 좀 찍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가 계속 오르막길이라서 좀 힘들 것 같긴 하네요. 돌았다. 와, 따, 이게 뭔 풍경이냐 이게. 아, 야. 아, 아, 오케이. 방이 엄청 깔끔하고 괜찮네요. 그린델발트 잘 도착했습니다.
너 얼굴이 왜 그러냐? 계단에서 굴렀어.
여기 풍경도 미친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스위스는 진짜 풍경이 너무 치트키인 것 같습니다. 적당히 먹고 맥주 한잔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거든.
와, 씨. 숙소가 원래 픽업 서비스가 있었거든요. 근데 아이 뭐 픽업이야 그냥 걸으면 되지 라고 생각했는데 뭘 픽업인지 알 것 같아. 픽업 무조건, 진짜 무조건. 와, 씨. 오르막길 경사가 장난 아니에요. 야, 여기 눈 있었으면 진짜 못 올라간다, 인간적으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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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힘들어. 아, 그래 다 왔어.